네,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신고가 행진. 네, 어제부로 어, 마이크로소프트도 상장 이래 최고가를 찍었죠. 그리고 애플은 뭐 한 삼, 사 일 전에 조금 먼저 신고가를 찍었고요. 원래는 한 십몇 년 전만 해도 애플은 굉장히 작은 회사였고 마이크로소프트는 굉장히 괴물 기업이었는데 왜 애플은 어, 마이크로소프트를 역전할 수 있었을까요? 어, 그건 뭐 모두 아실 거예요. 아이폰 때문이죠. 어, 스티브 잡스가 애플의 씨이오였고요. 당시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그 빌 게이츠가 이제 뭐 사업 독점 그런 반독점 그런 법에 위반이 되는 사항들이 있어서 이제 공동 창업자인 이제 스티브 발머한테 이제 씨이오 자리를 물려주게 되는데 이분도 굉장히 훌륭하신 분입니다. 어, 오피스를 굉장히 굳건하게 사업성을 어, 굳히셨던 분이고 뭐 감히 뭐 제가 평가할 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이제 그 어, 밑에도 이제 나와 있지만 어, 옴니아의 실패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은 이제 맥 오에스 아니면 안드로이드잖아요. 당시에 이제 윈도우가 어, 옴니아폰은 이제 윈도우 기반으로 만들어진 핸드폰인데 그게 이제 자리를 못 잡은 게 가장 큰 어, 역전당한 원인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뭐 그거 지, 그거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중요한 사항들이 있겠지만 어쨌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이렇다 할 만한 하드웨어가 없었고요. 애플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, 아이팟이 처음 나왔을 때 그 엠피쓰리 시장이 다 죽었잖아요. 어, 뭐 아이리버 같은 거 우리나라에서도 뭐 삼성이나 뭐 웬만한 회사들 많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어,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준이라는 거를 가지고 나와가지고 어, 이제 조금 상대해 보려고 하다가 망했는데 그런 이제 이거는 뭐 빌 게이츠랑 스티브 발머 자녀들만 쓸 거다 막 이 정도로 혹평을 받았었습니다. 아이팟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으로 동영상 같은 것도 들어가고 뭐 진짜 그 돌리는 예, 그것도 되게 인상적이었고요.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어, 가장 큰 사건은 이제 미국의 경제 위기가 끝나고 나서 어, 리먼 브라더스가 무너지고 이제 모기지 사태가 끝나고 나서 출시된 아이폰이죠. 네. 아이폰이 사실 어, 세상을 바꿨죠. 그러니까 고정돼 있는 공간에서 핸드폰을 쓸 수 있다는 그 개념을 박살을 내고 어, 공간에 상관없이 이제 핸드폰만 있으면 어, 통신이 되고 컴퓨터가 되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세상을 바꿔놨죠. 그리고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그걸로 인해서 시가총액 일 위가 됩니다. 네. 그렇다면 지금 어, 인공지능이 어, 챗지피티 때문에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기대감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 어, 선반영도 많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애플을 역전할 수 있을까? 음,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어, 그렇지만 어, 쉽지는 않을 것이다. 왜냐면 어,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챗 지피티로 이제 그 오피스에서도 뭐 피피티를 활용을 해서 어, 인공지능한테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피피티도 자동으로 만들어주고 뭐 이런 기능들을 추가한다고 해요. 뭐 그런 그런 것들이 이제 유료 서비스가 아무래도 되겠죠. 근데 지금도 이제 지피티의 상위 버전은 유료 버전인 건 알고 알 수, 아, 유료 버전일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과연 사람들이 많이 써줄까라는 의문이 있고요. 첫 번째로는. 그리고 저도 이제 지피티를 써봤지만 좀 엉뚱하게 대답할 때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두 번 검색을 해야 되고 뭐 더 헷갈릴 때도 많고요. 그래서 약간의 의구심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쨌든 지피티를 사용하든 뭐 구글의 바드를 사용하든 뭐 사드, 아 바드죠. 예, 뭐 그 어떤 거를 사용하든 애플 하드웨어에서 네, 검색을 할 거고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애플은 어, 오십 퍼센트의 그런 이익이 어, 핸드폰에서 나고 있죠. 어, 그래서 애플을 대체할 폰이 없기 때문에 지피티만으로 어, 애플을 역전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, 의문은 음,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어, 사티아 나델라라고 되, 되어 있는데 이제 스티브 발머 다음에 이제 사티아 나델라가 씨이오에, 씨이오에 올랐는데 이분은 이제 인도 분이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그 월가, 아, 월가가 아니죠. 이 실리콘밸리에는 이제 인도 씨이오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. 뭐 인도 씨이오뿐만 아니라 어, 직원들이 굉장히 많은데, 어, 이분 같은 경우는 그 자녀가 두 명이 아마 소아마비인가 이게 장애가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음, 사실 제 애를 키우는 입장에서 그 굉장히 아픔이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장애가 있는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어, 이 아이의 마음을 굉장히 잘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더 많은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잖아요. 어, 장애가 있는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. 그렇다 보니까 이 직원들끼리 연결하는 커넥션을 굉장히 잘하는 분이에요. 사티아 나델라가. 예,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직원의 어, 수직적인 관계를 좀 깨고 어, 수평적인 관계로 어, 커넥션하는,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의 역량은 짧더라도 그걸 잘 이어나가는 거를 사티아 나델라가 잘했죠. 네. 존경받을 분이고요.